안녕하세요. 오늘 운동 갔다 와가 배가 너무 고파서요. 샤워도 안 하고 혼자 별난 장아찌를 가지고 혼밥합니다. 이 장아찌가요. 이거는 곰피 장아찌, 고추 장아찌, 이거 미나리 장아찌, 얘는 전구지 부추 장아찌, 깻잎 장아찌, 콩잎 장아찌, 이거는 토마토 장아찌예요. 작년에 담아놓은 토마토, 이거는 마늘입니다. 그리고 얘는 꽁치 찢은, 무 넣고 찢은 거예요. 이 멸치고, 얘는 이제 봄동 데쳐가지고 먹으려고요. 저는 이렇게 국이 없을 때 우유를 이래 말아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. 우유요. 우유예요. 자, 밥은 여러가지 콩들과 또한 현미 불려놨다가 들깨를 넣어서 이렇게 밥을 합니다. 이러면 먹을만 해요. 맛이 괜찮습니다. 예, 먹어볼게요. 장아찌가 요상한 장아찌가 많죠. 곰피 장아찌를 먹어볼게요. 꼬들꼬들 맛있어요. 들깨를 밥할 때 조금씩 넣어가 씻어가지고 넣어서 밥을 하면 오메가3가 풍부한 들깨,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다음 토마토 장아찌. 아삭아삭 새콤한 게 맛이 있습니다.
이거는 전구지 부추예요. 이게 부드러운 걸로 하면 좀 물러져서 안 되고, 이제 가을에 부추가 많이 키가 크고 약간 억세졌을 때 이걸 깨끗이 따듬고 씻어서 살짝 그늘에 말려요. 바싹 말리지 말고 약간 말려서 장아찌 물 해갖고 해도 되고, 저는 이거 고추장에다 넣어놨었거든요. 고추장에다 넣어놓으니까 이렇게 실처럼 됐어요. 실. 입맛 없을 때 먹을만 합니다. 이건 미나리 장아찌, 미나리하고 쑥갓이에요. 이건 쑥갓. 미나리 장아찌 맛있습니다. 고추 간장물 해서 장아찌. 이건 깻잎. 다 장아찌 간장물 해서 하는데 이 전구지 부추만 고추장에다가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콩잎이에요. 콩잎. 별게 다 있죠. 장아찌를 이렇게 해놓고 먹으면 반찬이 좀 없을 때 먹을만 해요. 이거는 어제 꽁치 무 넣고 찢었어요. 맛있어요.
<laughs> 우유에다 밥 말아 먹는다고 어떤 사람이 고양이 밥이라고 그러는데, 저는 이 우유에 밥 말아 먹으면 그래 맛이 있더라고요. 멸치 졸여서 멸치 반찬하고 우유 말아 먹으면 최고의 반찬이에요. 저는. 멸치 고추장에다, 이 고추장은 집에서 제가 담은 인삼 고추장입니다. 배가 고파고 옷도 안 갈아입고 지금 저 혼자 혼밥하고 있어요. <laughs> 밥을 더 먹습니다. 이렇게 뭔가 까물까물한 게 보이죠? 이게 들깨입니다. 들깨. 밥할 때 들깨를 조금 씻어서 같이 안치면은 탁탁 터지면서 맛있어요. 제가 어떤 분한테 얘를 이제 들깨 한 숟갈씩 넣어서 밥을 해보라고 그러니까 의아해 하더라고요. 근데 해보니까 예상외로 맛있고, 다 큰 아들도 맛있다 하면서 그래갖고 들깨를 한 대 아니요 5대를 샀다 하더라고요. 이렇게 밥에 먹으니까 그래 좋다고. 하여튼 이래 먹으면 좋아요. 곰피예요. 곰피. 쇠미역이라고도 하죠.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렸어요. 이 미역은요. 쇠미역은.
부추 장아찌. 생소한 장아찌들이 많죠. 토마토 장아찌, 미나리 장아찌, 쑥갓 대 올라왔을 때요. 부드러운 것들은 장아찌 하면 좀 물러져서 안 돼요. 이 조금 억센 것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미역, 새미역 장아찌예요. 전고지 부추 장아찌. 생소한 것들이 많습니다. 그러나 한 번씩 먹어주면 입맛도 땡기고 좋아요. 부추 장아찌. 토마토 장아찌.
이렇게 오늘은 생소한 장아찌들과 혼밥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